자, 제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자, 저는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자, 이런 식으로 해달라는 게 문제의 취지였죠. 저는 요거 그대로 하겠습니다. 일단 console.clear 불러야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console.clear 붙여 넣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이제 뭔가를 썼을 때 여기 보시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잘못 썼다 하시면 여기 빨간색 뭐 버튼 뜨거든요. 느낌표. 그게 안 뜨면 뭐 잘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jQuery 불러와야겠죠. jQuery 어떻게 불러온다? settings, JS, JQ 치면 이렇게 나온다 했죠. 컨트롤 X. 자, 그 다음에 스크립트. 자, src. 자, 참고로 여러분들이 여기 쓰실 때 스크립트 요거 주의해서 쓰셔야 돼요. 간혹 보면 src도 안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주의해서 쓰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면 jQuery도 성공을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3단계 뭐예요? 버튼 생성이에요. 버튼. 버튼 어떻게 생성하면 돼요? 자, 버튼 이렇게 만들고, 그쵸? 그 다음에 제가 on click 해가지고 on click해서 뭐라 했어요? Change. 저는 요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그냥 change 요거 background. 자, 참고로 여러분들 여기서 세미콜론까지 붙여주셔야 됩니다. 요게 세미콜론까지 붙여주는 게 한 묶음이에요. 요거 안 하시면 요렇게 빼먹거나 요거 안 쓰면 여러분들 세미콜론 그러니까 뭐 실행 안 됩니다. 뭐 세미콜론 안 붙였다고 실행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말했죠? 세미콜론 붙이는 이유가 뭐다? 문장이 끝이다. 그러니까 실행이 끝이다라고 하기 위해서 그냥 붙인다고 했죠. 그러니까 세미콜론은 웬만해서는 여러분들 붙여주는 습관을 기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on, 이거 오타났네요. 자, on click 해가지고 버튼도 하나 생성을 했습니다. 저는 요거 이름을 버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요거 쓰시고 그냥 그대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함수를 만들려면 제가 외우라 했죠. Function. 자, function. 그 다음에 함수명, 소괄호, 중괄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함수 만들고 여기 안에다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뭐부터 해본다? console.log 해가지고 이게 정말 함수가 실행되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셔야 됩니다. 실행됨. 제가 이거 쓰라고 한 거예요. 요거. 요거 안 썼으면 여러분들 좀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왜냐면 일단 내가 적용한 함수가 정말로 실행되고 있는지를 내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 뒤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 내용을 채워 넣어도 늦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콘솔 여기 확인했을 때 제가 버튼 눌러볼게요. 자, 눌렀을 때 실행됨 나오죠. 그럼 이러면 함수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된다는 거예요. 왜 이걸 왜 하냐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간혹가다 이게 기니까 주로 발생하는 거는 함수를 잘못 쓰기도 하는 것도 있겠지만 함수명의 오타를 발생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여러분들이 먼저 하셔야지, 아, 일단 요 함수 자체는 문제가 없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요? 요까지는 아마 하셨을 거예요. 이제 요 버튼 눌렀을 때 배경색이 뭘로만 바뀌면 된다? red로 바뀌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body. 요 녀석이 뭐예요? 요게 이제 body를 검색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CSS. 이게 바로 body에다가 내가 CSS styling을 하겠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background color 저는 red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근데 이제 이렇게 썼다 해서 적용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용이 된 건데 우리가 버튼을 눌러야지 적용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렇게까지 했으면 성공인 거죠. 요 실행되면 이제 지워도 되겠어요. 자, 그러면 내가 적용되는 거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 몇 단계 완료인 거예요? 요거 5단계도 적용을 한 거죠. 그 다음에 6단계 넘버라는 변수를 생성을 하라 했죠. 그리고 초기값 0을 넣으라 했어요. 그게 뭐예요? let number. 이게 초기값 0으로 해가지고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하고 초기값을 0으로 바로 해준 거죠. 그쵸? 이해되시죠? 뭔 말인지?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쓰실 때 요거를 함수 안에다 써도 되고, 아, 다시 함수 안에다 쓰면 안 되고, 그리고 함수 밑에다 써도 안 됩니다. 요거를 무조건 요거는 함수 위에다 쓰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하냐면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요 함수 안에 있는, 만약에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좀 더 자바스크립트 깊게 공부하면 배우긴 할 텐데, 자, 요 함수 안에 이런 식으로 선언된 거는, 자, 함수 안에를 뭐라고 하냐면 지역 공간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지역 공간. 그러면 이 함수 안에 선언된 이 녀석은 지역 변수라고 합니다. 지역 변수. 근데 이렇게 함수 바깥쪽에 이런 식으로 선언된 변수는 함수 바깥 공간이 무슨 공간이냐면 전역 공간이라거든요. 전역 공간. 그러면 전역 공간에 생겨진 변수를 뭐라고 하냐면 전역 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전역 변수랑 이렇게 생성된 변수랑 이런 식으로 생성된 변수랑 차이점은 뭐냐면, 전역 변수는 함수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자체가 끝날 때까지 계속 남아 있어요.
근데 반면에 요 녀석은 함수 안에 선언된 요 변수는 지역 변수기 때문에 함수가 실행될 때 생성이 되지만 함수가 끝날 때 바로 사라져요. 이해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얘에 비해서 얘 수명은 굉장히 짧습니다. 왜냐면 요 함수가 끝나면 얘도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뭐라 한 거예요? 함수 바깥쪽에 이렇게 선언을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어쨌든 얘는 계속 써야 하기 때문에 냅둔 건데 여러분들이 얘를 밑으로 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써요. 왜요? 프로그램은 제가 말씀드렸죠. 코드는 위에서부터 아래대로 순차적으로 실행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를 이렇게 쓰면 컴퓨터는 이 넘버라는 변수를 여기다 쓴다? 그러면 야, 넘버 변수 선언하지도 않았는데 왜 여기다 쓰려고 하냐? 라고 뭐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해되시죠? 뭔 말인지? 그래서 이렇게 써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써주는 이유는 얘를 오래 쓰기 위해서 여기다 바깥에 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게요. console.log number 그리고 넘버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 클릭했을 때 뭐 나올까요? 과연? 그러면 0 나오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쵸? 그러니까 다 약간 깔끔하게 나오려면 그냥 넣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넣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버튼 눌렀을 때 나오면 이것도 성공한 거죠. 넘버 값 출력. 그쵸? 넘버 값 출력했죠? 그 다음에 7단계 뭐 해야 돼요? change body 요거를 이제 했을 때 넘버 값이 증가가 되면 돼요. 넘버 값 증가. 그거는 여러분들 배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 넘버는 넘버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했죠. 그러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어떻게 된다? 요 넘버 값이 증가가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그런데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또 줄임 표현이 뭐예요? 넘버는 넘버 플러스는 1 이렇게 줄여 쓸 수도 있다 했죠. 그리고 넘버 뿔뿔 이렇게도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다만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만약에 2가 증가된다 하면 이건 못 써요. 근데 요걸 써줘야겠죠, 그때는. 그래서 저는 줄임 표현을 써볼게요. 이렇게. 왜냐면 우리는 1만 증가되는 거니까. 그러면 했을 때 잘 되죠. 그쵸? 그러면 넘버 값도 증가. 요것도 지금 우리가 뭐 한 거예요? 아주 잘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요? 버튼을 눌렀을 때 얘 배경색이 변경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은 우리가 눌렀을 때 빨간색은 되는데 그 다음 배경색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변하지 않고 있어요. 그땐 뭐 한다? 자, 여기다가 만약에 넘버를 뭘로 나눴을 때? 퍼센트 2로 나눴을 때 그게 0이다. 그러면 뭐 해줘야 하는 거예요? 이때는 색을 바꾸는 거고, 그리고 자, 그러면 요거 복사해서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이때는 색을 바꿔주면 되는 거고, 만약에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원상복귀 시켜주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된다? 버튼 눌렀을 때 이렇게 바뀌고 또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바뀌고 이렇게. 뭐야? 이거 왜 오류 나는 거야? 가끔씩 이럴 때 있어요. 요거는 그냥 컨트롤 시프트 7 눌렀을 때 사라지면 상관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자, 이렇게 하면 구현할 수 있겠죠. 그쵸? 참고로 여러분들이 넘버 플러스 요거는 맨 밑에 위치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요거 요렇게 했다 해서 이거 강사님 작동 잘 되는데 하시면 안 됩니다. 되긴 돼요. 되긴 되죠. 근데 처음에 넘버 뭘로 나와요? 0이 아니라 1로 나옵니다. 보이죠? 그쵸? 1부터 나오면 안 되고 0부터 나왔을 때 얘가 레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눌렀을 때 어때요? 레드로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해야 된다? 맨 밑에 위치에 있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